아, 불이 나요? 아, 불이 봐봐. 저쪽에도 한 번. 와, 오케이. 우 물소리 좋습니다. 아, 응? 다지가주십까 아, 저기 한번가주십 아, 불이 나요. 불이 나요. 아, 불이 나요. 불이 나요. 아, 이 나요. 불이 나요. 아, 불이 나요. 불 모짜리 시원하다. 얘들아, 물 많이 먹고, 튼튼하게 크다오. 아, 뭐가 강하네. 이 물살 이거 센데, 그 물살 센걸맞고도싹딱 일어나네요.